야, 장난 아니야. 형아, 추석 선물 사려고 하는데 어떤 게 좋을까? 추천 좀 해줘. 아, 동생아.
아, 시리즈가 또 하나 있죠, 또.
야, 추석 선물은 무조건 공진보지.
에 이거만 한 게 없어.
공진보. 어, 형이 여기 방송보에다 딱 기재해놨잖아. 이제 추석 선물은 모든 건 공진보로 가야 돼. 항상 추석, 어? 설날 이때는 이제 공진보 딱 들고 가면은 기가 막히단 말이야, 아이템들이.
그렇지.
어, 이건 언제적이야 사진 상이라. 왜 이거 왜 이렇게 뭐야?
너무 옛날 건데 이거? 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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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상현이 잤다 자다 일어났어? 저기 공진보.
아, 좀 최신을 좀 바꿔. 언제적이야?
기가 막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거.
에.
예.
하지만 사진 옛날 거지만 공진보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아, 너무 좋아하셨어요. 뿌꾸님도 감사합니다. 포장도 너무 이쁘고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세요. 할머니께 그동안 받기만 하다 군대 전역 후 군 적금으로 한번 뿌꾸님 영상 보다가 딱 접수하신 분도 있고.
아,
예. 저희가 또 인증 이것도 하시면은 넥슨캐시 드리고 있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맞아요. 맞습니다.
공진보 짱입니다.
최고.
예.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공진보 말고 호관환도 있으니까 이것도 있으니까.
맞아요.
<laughs>
형 머리 왜 그래? 나보다 더한데? <laughs> 아, 참 나는 괜찮다. 난 괜찮네.
잘생겼다.
난 괜찮아. 형 왜 그래?
예, 아무튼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자, 나 다시 저 머리 스타일 하고 싶은데 안 되겠어, 상이야.
아, 큰일 나.
이 머리, 이 머리 괜찮지 않아, 근데? 나 좀 짧게 하고 싶어서.
아, 지금 훨씬 나아.
아, 저 머리 여러분들 한번 가긴 해야 되는데, 아.
와, 근데 사진보다 형 살 진짜 많이 빠졌다.
모르셨나 보다. 우리 형님이 question mark 이거를. 뿌꾸 형 이 등도 간등간당하겠다. 이게 뭔 말이야? 이 형님 이천백 조? 이천백 조? 갑자기 이천백 조가 어디서 나왔지?
아, 저희 혹시 그 형님이야? 토레스?
아,
아,
아, 모먼트 토레스 칠 카가 붙어.
맞네. 닉네임 똑같네. 어, 저거 토레스 한 방으로 또 따, 옛날 주공 지단 생각나는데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laughs> 주공 지단 생각나는데.
아, 여기다 모먼트를 치고 있네, 씨. 아,
어, 배달 나가는데.
천사백이십 조? 이거 금카 얼만데? 삼천육백구십 조?
와. 넘버 이천백칠. 팀 어떠신데?
토레스, 굴리트, 호나우두, 베컴, 페시나.
호나우두.
근데 이게 이제 요게 천사백 조에다가 지금 얘네 모먼트여가지고, 와, 이 쓰리 모먼트가 빡세긴 하네.
그치. 쓰리모원.
와, 잠깐만. 근데 이 형님이 갑자기 빡 돌아가지고 이거 육 화 만들면 상이라 이게 팔백 조 되는 거고, 그 다음 이 형님 갑자기 저거 성공한다면 눈깔 또 돌아가지고 갑자기 형님이 이거 만들면 칠백 조 되는 건데.
끝이야, 끝이야. 야, 구단 일 대 있어봐. 와. 모먼트 한 방에 있긴 하네.
뻥튀기라고 놀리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제 구단가치 딱 이제 이 정도면은 되게 높으시겠다 가는 거지.
이천백 조면 잠깐만.
내일 되면 바뀌겠네.
아이따마 이즈에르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아, 내일 되면 바뀌어.
쿠두 구매하시고 방어 가시죠.
아, CU도 구매하고. 잠깐만, 일단은 지금 이천백칠십 조인데 아직 제가 따일 수가 없는 거는 제가 이제 이천삼백 조가, 예, 제가 이천삼백 조예요.
네. 어? 언제 또 삼백 조 됐어?
그래서
밤사이 올랐네. 왜냐 여기도 이천백 조야.
예, 그래서 아마 제가 아직은 상일님 조금 더 갈 수 있기는 한데, 아, 아니 아니야. 일 등은 여러분 저는 관심이 없어요. 일 등 관심 없는 게 장거리 형님은 진짜 비피도 많으시고 나는 장거리 형을 항상 동경하면서 살아온 사람이다 보니까 어, 장수 형님이 항상 일 등이고 나는 이제 여러분들 오 등 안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냥. 아.
오 등 안에.
야, 뭐 구단가치 높은 게 뭐 여러분들 그게 별게 아니야. 아, 어차피 기다리면 내용 다 나오는 건데.
뭐라고요? 이 등 유지하려고 포르투갈 선수 안 파는 거라고요?
웨일리츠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걸렸다. 뭔 추억이 있나 했다 너. 야, 야, 뭔 추억이 있나 했어. 포르투갈이었어. 아, 구당같이 이 등 안 따이려고 막 오 등 하면 더 된다더니만. 아.
이 새끼 진짜 나쁜 놈이다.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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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야, 와, 남의 추억을 씨발 진짜.
아, 어떤 추억이 있냐 대체.
이 사람은 진짜 머릿속에 완전 여러분들 항상 question mark 이거밖에 없어. 항상 물음표밖에 없어.
<laughs>
물음표. 왠 줄 알아야 되나? 몰라.
왜요, 왜요, 왜요?
나는 진짜 이 푸드컵 나의 추억 포르투갈을 팔 수가 없는 게 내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런 건데 얘는 그냥 어
아이씨. 심지어 교체 홀란드 있어, 이씨.
저건 가격이 아니잖아 아직. 이거 내가 뽑은 건데 이 가격이 아니야 상이라. 네가 오해하나 보다.
아, 왜 다 갖고 있어 그냥.
야, 이 씨부럴 상이라. 이거 이 가격이 아니여.
어, 한번 거래됐다. 어, 한번 거래됐다. 구단 또 오르겠다.
두치야 전마 원래 피도 눈물도 없는 사이코인 거 몰랐냐? 전마 사람 아니잖아.
아니, 사람이 아니라 사람한테 뭔 드립이야 그거는.
아, 형님 피도 눈물도 없는 건 맞는데 사람도 맞아요.
에, 사람도 맞아요.
근데 사람인데 피도 눈물도 없는 거야.
그렇지.
어, 조금 매서운 사람인 건 맞는데.
맞아요.
야, 아무튼간에 일단은 이 형님 와 진짜 모먼트. 근데 솔직히 나는 인정해. 난 요 근래 진짜 보면은 호날두나 이 토레스 이런 거 보면은 야 이제 강화를 딱 마음 잡고 눌러가지고 인생 강화 성공하는 분들 보면은 야 진짜.
칠 칸은 솔직히 쉽지 않아. 그래. 강심장이야, 강, 강심장.
근데 이게 서버에서 그럼 제일 비싼 건가? 하나 기준으로? 지금?
천사백 조? 어, 그러네?
그치?
왜냐면 호날두가 천백 조니까.
어, 이게 아마 내가 알기로 지금 서버에서 제일 비싼 카드가 되겠네요 여러분.
그러네. 와. 어? 뭐야?
이분 누구야?
어? 그 당시 일 등 되계시겠는데? 어, 이분은 토레스 칠 카 만드셨네.
어?
어?
야, 이 형님 그 형님이잖아. 이 형님.
맨날 강화하신 형님.
아니, 이 형이 그 형님이잖아. 그 저 저 저 저 저 청보리 보릿고개.
아.
이 형님이잖아. 맞잖아.
오! 서버 일 위가 바뀌었네. 와, 뭐야?
형님, 이 형님이야. 어? 이 형님도 칠카가 붙었어?
뭐야? 뿌꾸 일단 그럼 삼 등이네. 서버 일 위가 바뀌었네, 여러분들.
야, 근데 이 형님도 진짜 오랫동안 정말 열심히 하신 형님인데 후챔스 매번 나와주시고.
맞아, 진짜 오래 하신 형이었는데.
와, 근데 진짜 이천육백 조. 어, 와, 근데 칠카 모먼트 칠카가 진짜 많이 나오네.
잠깐만.
아, 안되겠다.
뭐 실카 시대인가?
야, 상일아, 강화데이 언제지?
예.
기다려봐.
다음 주요. 그치, 우리 기준 금요일.
십사 일. 오케이, 토요일 확인. 잠깐만.
천조. 구백칠십칠 조. 약하다고요? 아, 호나우두는 바로 구상시 일 등 된다, 이거는. 이거 일 등 된다.
야, 얘들아, 저거 누군가 붙이겠다. 음, 언젠간 나오겠어.
그렇지.
내가 하는 건 아니고 언젠간 나올 것 같고, 저 카드가 나오길 우리는 이제 조금씩 기다려보면서 어, 저거 나오면 박수 쳐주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알겠지?
좋습니다.
역시 현명하네. 저거 강화하는 거 개빡세잖아. 야, 형님 또 아시는구나. 예예예예. 예, 아, 원래 이런 형님들 싸움에 괜히 끼어들면 안 돼, 여러분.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는 게 맞아.
새우등 터져, 맞아.
어, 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말 있잖아, 얘들아.
고래 싸우면 새우등 터지는 거야. 그렇지.
부당한 서버 일 위 형님들인데.
엘엠아이엑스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씨유 금카 매물 현황. 와, 씨유 금카들이 지금,
와.
야, 스콜스 약발 삼임? 혹시?
삼이죠, 저거는? 사인가? 설마 사야? 사네.
사네.
와, 야, 이러면 이거는 인기 많겠네.
야, 상일아, 너 씨유 애들 좀 영입해 이제.
아, 돈이 없어가지고.
아, 돈이 돈이 없구나. 아, 야, 상일이 현질 좀 해줄까?
아직, 아직 무과금 운동 중이어가지고.
아, 씨, 진짜. 야, 상일아, 십이 일날 형이 현질 한번 해줄게.
서럽구나. 오, 십이일날?
여기, 야, 잠깐 맨유 선수 사고 싶은 거 일단은 목록 대, 대충 즐겨찾기 해놔. 알겠어?
아, 한 명밖에 없어. 엘엠 포디 금카 사면 돼.
엘엠포디 금카가 아니라 이제 조금 있으면 상일아 이제 그거 나오잖아. 이제 십이 일날 내가 볼 때 패키지 나온단 말이야. 너 이제 무광운동 끝내, 끝낼 수 있겠어?
아, 신규 패키지.
이제 끝낼 거야?
아, 아직 조금 더 하긴 했어야 되는데.
알았어, 그럼 계속 가.
아니야, 끝낼게. <laughs>
야, 근데 이거 스콜스는 여러분들 개사기인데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쪽 자리에 너무 선수들이 많아서 그런가? 좋은 선수가? 맨유에?
그렇지.
부패도 있고 뭐 나쁘지 않으니까? 호베르투 카를로스 풀렸고, 차비 풀렸고, 푸스카스 풀렸고, 슈슈 풀렸고,
하베르츠.
하베르츠 풀렸고, 말디니 풀렸고, 라우레, 제라드에 루니 보자.
와, 제라드. 오, 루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우리 개그지 형님 감사합니다.
오십육.
와, 오십육 조야 이거.
와, 근데 루니는 진짜 쓰고 싶다.
야, 이거 상일이 들고 있으면 이거는 그냥 혼자서 내가 볼 때 한 여섯 명까지 제낄 수 있는 거 아니야?
와. 룬이 지리겠다 이거는 진짜. 와.
드리블 치면서?
아, 원맨팀 하고 싶다 이러니까.
아니 저는 이제 형님 저는 이제 사실 그거 사야죠. 저는 이제 호날두 살라고 좀 준비 중인데 이제부터 비피 진드건이 모아서 한 천조 정도까지 모아보기 위해서 달려야 되긴 하는데 솔직히 자신은 없네요.
음. 천조. 그렇지.
예, 그냥 내 아이디에서 뜨는 게 정답인데 뜰지는 모르겠지만 아, 내 아이디에서 그냥 뜨는 게 정답이긴 한데 아니면 내 아이디 일 카부터 금카 만들까 내가?
맞아요. 호날두를 그냥 와 백조 쓴다는 마인드로
아씨, 일 카부터 한번 해볼까? 진짜 운 좋아서 여기까지 한 방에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상이랑?
스트레이트로 가능하지.
아니 근데 어떤 분이 유튜브 댓글에 달았더라고. 형 저걸 왜 사요? 저거 칠 카까지 만들고 금카 만들면 만들 수 있는데. 근데 사실 말은 존나 쉬운데 이게 백이십팔 재료값 뜨는 거 이거 한 번 터지면 현타 올 것 같아.
말이 쉽지 그게. 어. 말은 쉽지 그게.
어, 이게 말은 존나 쉬운데 이게 금카까지 가는 게 진짜 진짜 개빡세니까.
그러니까.
아, 머리 아파. 아, 아무튼 고민이네요 여러분들. 저거를 어떻게 하는 게 맞을지.
네.
우리 여러분들은
CU두.
자, 이제 이분의 시그니처야. 두 손 따기 스킬. 근데 너희 왜 두 손을 따 맨날?
아 이거 방송에서는 이런 것 같아요. 괜히 땄다고 튀면 또 뭐라고 할까봐 조심 따는 것 같아요. 그냥 그 분석해봤는데 이제 그거야. 왜냐면 나, 나 집에서 바꿔서 집에서 한 손 따거든?
어, 너 원래 나랑 모을 때도 한 손으로 따는데
튈까봐. 맞아, 나 원래 한 손으로 따 진짜. 근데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이게 아이돌 컨셉을 잡고 온 건가? 왜냐면 약간 뭔가 아이돌들처럼 이렇게 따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미쳤어. 내가 무슨 아이돌 따라가. <laughs> 내가 씨 나이가 서른아홉인데 아이돌을 왜 따라가.
어, 그래서 미친 것 같았어 내가 생각하기에.
어, 아, 그냥 나도 나도 뭐 미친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이게 뭐 왜 그러지 생각해봤는데
그리고 이거 하나 따는데 무슨 오만 인상을 다 쓰고서 너 악력이 없어?
영상
너 장난 아니야. 나 이겼잖아 예전에 네가 나.
영상 찍으니까 뭐라도 컨셉 잡아야지.
와, 뭐 이거 캔 뚜껑 여러분 심지어 캔이 이만한 캔도 아니야.
어.
이거 되게 작은 거 알지? 이만한 거.
어.
이만한 거 따는데 이러는 거야. 아, 몰라. 삼대 육십 아닌데 내가 아무 때 안녕수양 한번 팔십 시켜볼까? 누가 이기나?
에이 진짜 선 넘지 말고.